모르겠네. 이렇게. 이거는 쿠로미. 세워놓을 데가 없는데. 난 이렇게 들고 찍어야지. 이렇게. 이게 쿠로미거든요. 이 쿠로미 빨판이 뭔지? 아, 이건가? 이게 쿠로미 빨판 같은데. 오! 쿠로미 빨판 맞아요. 와, 진짜 예쁘다. 제가 아는 언니 집에 있는 그 이모가 줬거든요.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이렇게. 쿠로미 놔두고, 두 번째는, 턱시도샘입니다. 와. 쿠로미랑 비교하면은 둘 다 예쁜데? 얘는 이건가? 이거 아닌데? 뭐지 얘는? 빨판이 뭘까요? 아! 여기 뒤에 이것도 한 개씩 꽂아주는 건가 봐요. 오, 예쁘네. 이렇게. 이게 더 예쁘네. 죄송합니다. 자, 이게 턱시도샘은 일단 뭔지 모르겠거든요. 이건가? 아닌데. 아, 이거 맞는 건가? 이거네요. 너무 예쁘다. 뒤에 달을 또 꽂아주겠습니다. 근데 이 달은 그냥 봐도 엄청 예쁘거든요. 초승달. 진짜 예쁘다. 우와, 근데 이게 뒤에 보면은 날개가 있어. 귀여워. 이렇게 턱시도샘도 됐고, 다음은 두두. 짜자잔. 이거는 마이멜로디인데요. 귀엽죠, 얘도? 얘는 이거 맞죠? 이상하게 보여도 이해해주세요. 예쁘다. 예쁘죠? 이렇게. 마이멜로디에다가도 달을 넣어주겠습니다. 짜잔. 오, 마이멜로디도 예쁜데 이렇게 색이 나란히 생긴 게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는 제 최애인 시나모롤! 허세 쓰고 있는 시나모롤.
이거는 요거겠죠? 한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저 내일 놀러가요. 시나모롤 너무 예뻐! 어떡해. 여기 뒤에 근데 이게 다 홈이 있어서 끼울 수 있는 그게 있어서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거 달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이렇게 뒤집으면 여기에다가 요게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거를 여기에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 조립은 엄청 간단해요. 우와, 진짜 예쁘다. 구로미, 턱시도쌤, 마이멜로디, 시나모롤, 시나모롤. 이렇게 네 가지 엄청 예쁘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